어, 그랬어? 우리 왔어? 아유, 착해. 이리 와. 어휴, 어디 갔다 왔어? 응? 아빠 보고 싶어서 왔어? 아유, 착해. 우리, 아이고. 그래서 그냥 심심하면 아빠 보러 오는만. 아유, 착해라. 그래, 어디 어디 갔었어? 어? 우리는? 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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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해. 아이고, 착해, 이 새끼야. 음. 오늘 날 풀리니까 좋지? 응? 어휴, 햇빛 따스하고 바람 조금 불어도 따스하네. 어? 너도 코로나 조심하고. 지금 온통 난리다, 야. 고양이는 안 걸리나? 아유, 그래도 조심해. 그 골골대는 애들 만나지 말고 씩씩한 애들이나 만나. 알았지? 어? 우라. 아이고, 너 어제 어디서 잤어? 밤엔 어디 가서 자고 맨날 일로 오냐? 응. 어. 저쪽에 너 친구 저, 응? 꼬부리도 오고 비밀이도 아까 봤는데. 근데 애뿐이가 안 보인다. 애뿐이 너가 맨날 여기 있으니까 얼른 갔나 봐. 응? 그치? 어, 건강해야 돼. 어? 아저씨가 맛있는 거 맨날 줄게. 어, 우리? 아유, 우리는 끔처럼 붙어 있어. 이거 어떡할 거야? 어? 친구들이랑 놀아야지. 아저씨랑 놀면 어떡할 거야? 어? 우라, 너무한 거 아니야? 이렇게 끔처럼 붙어 있으면 아저씨가 어떻게 해야 돼? 응? 아유, 이 새끼야. 아유, 좀 떨어져, 좀 떨어져, 이 새끼야. 아이고, 에. <laughs> 아유, 우리는 개냥이야. 음. 저, 전돌이가 쳐다보지도 않는다. 꼴 같지 않으니까. 응? 전돌아, 전돌아, 야. 봐, 쳐다보지도 않잖아. 삐져갖고, 너가 하도 그러니까, 임마. 눈꼴 사나워갖고, 임마. 알았어? 우리? 아유, 이놈들. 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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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, 이거. 응? 아주 그냥 달라붙어서 가는 데마다 붙어 있으니. 응? 아빠 바지 빵꾸나 마. 자꾸 그러지 마. 아이, 꾹꾹이 하는 거야? 뭐야? 할퀴는 거야? 음, 알았다고.